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었던 진입 타점과 목표가 구간 아주 정확하게 진행이 되어줬으며 오늘 역시도 롱 위주의 관점으로 접근할 계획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세윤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었던 이제 십오 분봉의 육십이 동 평균선 부근 플러스 중기 저점에서 장기 저점 구간 일 차 진입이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진입을 하게 된다면 작은 파동의 영 점 육일팔 되돌림 부근을 일 차 목표가로 설정할 것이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어제 저녁 약 이십일 시 반경에 제가 얘기했던 그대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제 영상을 참고하신 분들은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해당 시간에서 이제 단타 포지션 공방에서 다른 종목을 진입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타점을 놓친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진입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린다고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해당 시간 외에서도 새벽 시간에도 계속해서 타점들이 하-, 계속해서 등장을 해줬었기 때문에 제 영상 관점을 참고하신 분들은 많은 수익 얻어 가셨을 겁니다. 자, 현재 같은 경우에는 어제자와 다 차트적으로 다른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어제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을 땐 네 시간 봉에 스토캐스틱이 전부 다 단기, 중기, 장기, 상반기 열기로 상승 시그널이 유지되는 형태였기 때문에 십오 분봉에 대한 눌림목 구간의 타점을 진입을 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오늘 차트적으로는 현재 단기, 중기가 데드 크로스가 나와준 모습이기 때문에 어제보다는 상승 시그널이 조금 더 약하다라고 봐줄 수가 있겠고요. 다만 현재는 이 검정색 선을 제외한 파란색 선 이십, 주황색 선 육십, 보라색 선 백이십이 평 순서대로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장기 stochastic 기준 상승 시그널의 형태는 살아있기 때문에 하위 시간봉인 십오 분봉에 대한 눌림목 구간을 계속해서 공략을 해줄 계획입니다. 자, 현재 영상 촬영 준비를 하느라 십오 분봉에서 등장한 이 저점 구간 타점은 하나 지금 놓친 상태예요. 놓쳤지만 계속해서 이 십오 분봉 구간의 저점 구간을 기다렸다가 올려주는 이 스토캐스틱의 한 파동, 저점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고 한 파동 올려주는 파동 자체는 계속해서 try를 해볼 수 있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현재 네 시간 봉에서는 단기 중기가 데드 크로스가 나준 상황이고 한 시간 봉에서는 현재 단기 골든 크로스, 중기 같은 경우 상반기 열기, 장기 같은 경우에는 내려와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현 구간에서 가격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장기 stochastic이 골든 크로스가 등장을 해주면서 올려주는 형태로 진행이 된다면 네 시간 봉에서 십오 분봉의 눌림목을 잡는 것이 아닌 한 시간 봉에서 오 분봉에 대한 눌림목 구간, 오 분봉의 중기 stochastic 십오의 저점이라든가 아니면은 장기 stochastic 이십, 십, 십에 대한 저점 구간들을 공략을 해볼 수가 있으니 저와 비슷한 관점으로 롱 쪽으로 접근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오 분봉에 대한 눌림 타점뿐만이 아닌 오 분봉에 대한 눌림 타점도 공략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이사항으로는 현재 한 시간봉의 이동평균선이 응축하고 있는 형태를 짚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이십, 육십, 백이십 이동평균선이 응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차트적으로는 단기 수렴 형태로 가격이 응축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수렴 상단 구간 혹은 하단 구간의 돌파 방향성을 체크를 하시는 것도 매매 방향성을 잡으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테니 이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진입하시게 된다면 목표가는 작은 파동에 대한 영 점 육일팔 되돌림 구간을 잡으시거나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었던 네 시간봉의 대파동을 기준으로 영 점 구 되돌림 구간인 삼천이백십 불 라인을 최종 목표가 구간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 간단하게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네 시간봉의 보조지표 같은 경우 장기가 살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저점 구간에서 데드 크로스 전까지 상승 시그널에 대한 유효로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십오 분봉의 중기 혹은 장기 저점 구간에서 이 네 시간봉에 대한 눌림목 구간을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한 시간봉 장기 같은 경우 하반 기울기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장기가 저점 구간 골든 크로스가 등장을 해주게 된다면 네 시간봉과 마찬가지로 하위 시간봉인 오 분봉에 대한 중기와 장기 저점 구간에서 눌림목 진입이 가능하니 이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에서 말한 모든 관점들 인사이트 방에서 공유드리고 있고 디테일한 타점들 단타 포지션 공유방에서 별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